아, 나도 이걸 이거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 이거 지금 일 년, 그렇지, 일 년 넘어서 처음 긴장되고, 아, 오랜만이다 보니까 좀 기대되네, 들어가는 게. 아, 진짜 여기에다 벤치, 진짜 벤치 한 대 진짜 박았거든요. 중간중간 게임 이제 일 년 훨씬 넘게 안 들어왔다가 지금 오랜만에 들어오는데 십사 홀이 나왔다고 들었어요. 십사 홀 또 가려면은 십삼 홀까지 내가 현질로 벤치 한 대값 박아가지고 겨우 업그레이드 하면서 온 거거든. 시간 때울 수 있는 건 때우고, 아, 웬만하면 현질로 다 온 건데 십사 홀이 나왔다고 하더라고. 이게 여태까지 현질한 거에 두 배까지 더 들어갈 수도 있긴 해요. 하지만 이게 중간중간 여러분들 클오클에서 돈독이 올라가지고, 아, 돈독 죄송합니다. 클오클도 이제 먹고 사셔야 되니까 클오클도 이런 패키지 아이템 올려놓긴 하잖아요. 내가 그래서 웬만하면 다 사놓긴 했어. 일 년 반 동안. 아, 일단 그러기 전에 일단은 장인부터 눌러볼게요. 마을회관 천사백사십 원. 업그레이드를 누르면 십사 홀 뜨죠. 페타우, 펫하우스 개도 키워? 자, 그리고 장벽, 폭탄, 대형 폭탄, 대형 폭탄. 여기 있는 거 다 한 개, 한 개씩 추가되는 거고, 그 다음에 기존 거 십사로 다 업그레이드 해야겠죠. 뭐 투석기 레벨 삼. 제일 중요한 독타 레벨 올리는 거 진짜. 진짜 이 숫자마다 어마어마하거든요. 이게 천팔백 골드인데 이게 현금으로 따지면 만 오천 원, 이만 원씩 드는 거거든. 장인 한 마리가 지금 장인센터에서 놀고 있는데 장인 마을에서 넘어가자. 아, 아니네, 장인회관. 어? 아, 너무 오랜만에 들어서 한번 까먹었어. 자, 중간 집계 한번 갑시다. 자, 오랜만에 중간 집계. 골드 천사백 그냥 묶어놓은 거. 엘릭서 천이백. 다크엘릭서 존나 비싸거든요. 백만이 그냥 누적돼 있네. 최대가 삼십만인데 백만으로 누적이 돼 있네요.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막 일, 이 주에 한 번씩 파는 이런 것들을 내가 이제 다 모아놓은 건데, 자, 모아놓은 걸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 타이밍 안 맞았네. 자, 오케이. 지원 포션 열일곱 개, 훈련 포션 열세 개, 장인 포션 삼십육 개. 대박스. 건물책 열일곱, 건물책 열일곱 개, 열일곱 개 업그레이드가 뽕으로 가능하죠. 바로. 자, 그리고 골드룬, 엘릭서는 일곱 개, 다크엘릭서는 세 개. 와, 이거 쓰는데도 이거 난리 나겠구만. 자, 갑니다. 십사 홀로. Let's get it. 와, 살벌하네. 훈련소도 같이 레벨업이 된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십사로 가면서 이거 다 업그레이드 눌러놓을게요. 자, 훈련소 이게 있으면 유닛 좀 더 많이 뽑을 수 있죠. 장인들 엘릭서로 하나 쓰겠습니다. 오케이, 쓰고 나머지 두 개 더 업그레이드합니다. 이거 다 마무리 지으면 진짜 십사 호까지 갈 수밖에 없거든요. 훈련소 그냥 마무리 지을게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지겠습니다. 자, 자, 어마어마하네요. 자, 십칠 일 이것도 그냥 바로 넘어갈게요. 십사 홀 왔습니다. 이게 레벨업을 하는 패키지 존나 좋은 거 하나 팔거든요.
이게, 이게, 다, 이게 다야? 일단 저건 일단 나중에 삽시다. 자, 있는 거부터 다 써볼게요. 일단 마을회관이 또 업그레이드가 될 거야. 왜냐, 이 새끼 위에서 나오는 그 레이저 빔 있죠? 레이저 빔 막. 자, 지금 지을 것도 맞고 업그레이드 할 거 보니까 이거는 목구멍 손에다 집어넣고 통 한 다음에 관장약 구멍에 집어넣어서 그 약국에 파는 오천오백 원짜리 마신 다음에 장성까지 깔끔하게 하고 시작하고 싶을 정도 진짜 머리가 아픕니다. 뭐야? 아니 이제 장인의 집까지 업그레이드 하라고? 이 새끼도 완전 미친 거 아니야? 와! 장인의 집을 업그레이드 하라고? 아, 나 진짜 어지러워. 잠깐만요. 아이고, 잠깐만. 대가리 레이저 빔을 후레 갈기겠습니다. 일 단계 직관, 이 단계, 자, 아니 삼 단계도 있다고? 내 돈 쭉쭉 빨아먹는 건 말이 되고? 아니 이 새끼들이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점점? 몇 레벨까지 있는 거야? 설마 삼 단계면 끝나겠지. 아니 무기 업그레이드 네 번이 말이 되겠지. 홀부터 업그레이드 가겠습니다. 직관. 자, 십사 홀 넘어오자마자 십사 홀 오 스타로 마무리 지었고, 그 다음 중요한 게 뭐겠어? 이 독타. 독타 한 방에 딱 천팔백 원이야. 이것도 아마 한 방으로 안 끝날 거야. 한 방으로 끝나네. 존나 다행히도. 업그레이드 눌러주고요. 구십 원. 야, 이 개새끼들아 장난하냐고. 어디다 쓰라고. 투석기 다시 한번 눌러주고 직관 가고요. 지키는 사대장이거든요. 홀에 레이저, 그리고 투석기 두 개, 독타까지 천칠백십 원. 골드를 하나에 하나 업그레이드네. 업그레이드하고 직관, 인페르노 타워까지는 다 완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골저 업그레이드하고 직관. 얘네 그래도 좀 싸다. 양심이 있어. 오백 원. 자, 직관. 자, 골저 직관 최대 이천까지 저장 가능. 그러면은 무조건 이것부터 먼저 업그레이드 한 다음 나머지 거 했어. 이득 받잖아. 아, 나 존나. 그 다음 엘저입니다. 기본적으로 엘릭서 계속 빨아들여야 되기 때문에 하나 먹방 해주고요. 얘도 업그레이드 눌러서 직관. 자, 다크 엘릭서 저장소까지 갈게요. 그 다음 업그레이드 완료. 대형 석궁. 자, 즉완. 이제 책을 다 썼고 기본적으로 업그레이드 누를 걸 다 눌렀는데, 자, 일단 장인 여섯 마리 다 써야 되거든요. 바바킹 하나 들어갑니다. 바바킹, 자, 아처킹, 로얄 챔피언, 그랜드 워든까지. 자, 지금 elixir로는 하나 써야 되는데 elixir로는 하나로 딱 단일 하나 업그레이드 할 만한 게 신규 펫 하우스거든요. 이게 새로 나온 건물인데 이거 사면 공짜로 주긴 하네. 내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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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현질 안 하려고 했는데 마지막으로다가 진짜 한번.
아, 이 소리 구입 완료래. 지금 지을 위치 딱 여기다가 지금 이게 클로바 돼 있지 않습니까? 다시 피씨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갔더니 배치하지 않은 건물 딱 떠있죠? 자, 구석탱이 뭐 지을 자리가 없네. 하도 잡초가 하도 많이 자라가지고 이게 다 뭔지도 모르겠는데. 펫. 아니 이거 뭐 아처킹 이런 거 말고 뭐 또 이게 생긴 거야? 그러니까? 얘네를 펫을 얘네한테 붙여주는 거야. 야, 밑이었다 밑이었어. 펫을 붙일 건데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얘는 그냥 단단해 보이니까 그 창킹, 그 스피어킹한테 좀 붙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일렉트로 뭐야, 이 시즌 투? 딱 봐도 얘한테 붙이는 게 맞겠지. 설마 이렇게 붙이는데 얘네도 장인 되니? 그냥 얘네는 뭐 장인은 안 먹는데 하나당 또 이틀씩 걸려? 이 개새끼들. 자, 용책 또 먹어? 또? 어? 또? 또 먹어?
Hello, motherfucker.
아니 또? 설마 그 레벨이 오십, 백 이런 거 아니겠지? 야, 어디까지 가는데? 아, 잠깐만요. 이거 좀 사태가 좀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아니, 레벨이 몇이 끝인데? 아니 어디서 끝나는데? 또 된다! 내가 진짜 현질 안 하려고 했거든요? 아, 진짜 돈도 없고. 아이씨. 자, 오랜만에 현질하니까 우발적 구매 방출이야 승인을 쓰려고 하거든요. 아, 자, 진짜 클오클 이제 이제 끝입니다. 에이, 설마 내가 여기서 더 하겠습니까? 사람 잡아요 이 게임 이거. 써 그게 없잖아요 지금. 다크엘릭서 그게 없으니까. 자, 다크엘릭서라는 룬 하나 먹으려고 일단 천, 천오백 정도 쓴 것 같은데? 다크엘릭서 룬 하나 더 빨아서 제 레벨 몇이야? 완료. 와, 최고 레벨이 십이나 쳐먹네. 엘릭서 몇이나 먹고 책을 열 장이나 써먹었네. 펫하우스도 업그레이드까지 해야 돼? 와, 와, 지금 내가 일단 솔직히 클오클 빈정상에서 더 이상 못하겠거든요. 진짜 이건 솔직히 물론 클오클 다시 일 년 반 만에 켜고 내가 일 년여 동안 모아놓은 그 꾸러미들, 그 패키지 꾸러미들 계속 사서 이렇게 했는데 이게 한 안에 사라져버리니까 이게 사실 몇백치거든요. 자, 장인도 여섯 마리 지금 다 들어가 있겠다. 하, 그렇게만 합시다. 이거 못 해먹겠다. 크로방스 좋겠습니다.